자, 구백오십삼 번입니다. 네 지점 A, B, C, D 사이의 도로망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 지점에서 출발해서 C 지점으로 가는 경우의 수는 단 한 번 지난 점은 다시 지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A에서 C를 가야 돼요. 어쨌든. 그러면 A에서 B를 지나서 C로 갔다가 어, D를 지나서 A로 오는 방법이 있죠. 어, C로 가는 경우니까 어, 다시 안 돌아와도 되네요. A에서 B로 갔다가 D로 갔다가 C로 가는 방법이 있고, A에서 D로 갔다가 C는 C로 가는 방법이 있고, A에서 D로 갔다가 B로 갔다가 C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A에서 B로 가는 방법이 네 가지, B에서 C로 가는 방법이 세 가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열두 가지. A에서 B로 가는 방법이 네 가지, B에서 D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 D에서 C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 자, 열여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A에서 D로 가는 방법 한 가지, D에서 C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 그러니까 얘 이제 곱해서 두 가지가 있고, A에서 D로 가는 방법 한 가지, D에서 B로 가는 방법 두 가지, B에서 C로 가는 방법 세 가지, 곱해서 여섯 가지가 되죠. 자, 그러면 스물여덟 가지, 여덟 가지 더해서 서른여섯 가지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